에스겔서 이 장 사 절 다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이 자손은 얼굴이 뻔뻔하고 마음이 굳은 자니라. 내가 너를 그들에게 보내노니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이 이러하시다 하라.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이 시간 여러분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성령과 복이 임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 이러하시다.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패역한 족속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내시면서 에스겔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너는 선포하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 이러하시다. 그들은 패역한 백성이기 때문에 듣든지 아니 듣든지 너는 하나님을 선포하라. 할렐루야. 아, 여러분, 여러분들도 이제 그런 경험을 했을 텐데 이 바다를 이렇게 볼 때 가슴이 뻥 뚫리는 그런 느낌을 느낀 적이 있을 겁니다. 저도 이렇게 어, 예쁜 바다를 이렇게 봤을 때 가슴이 이렇게 뻥 뚫리는, 그리고 그 바다를 계속 바라보고 또 그 바다와 하늘 어, 경계선이 없어진 것 같이 어, 그런 장면들을 보면서 정말 이렇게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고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고 그렇게 계속해서 하염없이 바다를 바라본 그런 경험들이 있습니다. 얼마나 참 아름다운지. 여러분, 바다가 참 아름답죠, 여러분. 바다도 하늘도 구름도 구름 사이로 이렇게 쏟아져 내리는 아름다운 빛, 저녁 노을, 정말 환상적입니다. 밤하늘의 그 별들, 그 정말 모래알처럼 보석처럼 빛나는 별들을 바라보면은 숨막히도록 숨막히도록 아름다운 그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우리가 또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이 별내는 참 공원이 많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어느 날 이렇게 비 온 다음에 공원을 걷는데 그 하늘이 너무 이렇게 색깔이 파스텔색, 푸른색, 무슨 또 옅은 또, 또 약간 보라색 나기도 하고 어떤 때는 주황색도 나고, 이 노을의 그 아름다운 하늘을 바라보면서 이 공원을 계속 여러 차례 왔다 갔다 계속 그 하늘을 바라보면서 계속 하나님을 묵상하고 또 하나님의 그 임재를 느끼면서 걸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 하늘이 아름답습니다. 하늘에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고 있습니다. 시편 팔 편 일 절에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이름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영광은 하늘을 뒤덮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늘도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바다도 하늘도 별들도 이 자연 만물도 하나님의 아름다운 영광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더욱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선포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아름다우신 주님의 이름을 선포하는 것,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것, 이것은 너무나 아름다운 일이고 너무나 고귀한 일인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는 아름다우신 하나님을 선포하는 선포자입니다. 가장 가치 있는 인생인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한다, 이것만큼 가치 있는 인생이 어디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을 전한다는 건 바로 그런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예수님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도 로마서 말씀에 복음을 전하는 자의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복음 전할 때 너무나 우리를 아름답게 여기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이 아름다운 인생을 살아갑시다. 예수님을 선포하는 이 교회와 민족과 열방 가운데 예수님을 선포하는 열방의 선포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 이러하시다. 여러분, 그 에스겔이 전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음이 강팍하고 패역해서 말씀을 거부하고 오히려 이 선지자들을 핍박하는, 박해하는, 또 죽이는 그런 자들이었어요. 그러나 그런 것과 상관없이 하나님은 자신의 사자로 보내는 자들에게 명령할 권세를 주신 것입니다. 듣든지 아니 듣든지 상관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이러하시다. 여러분들은 말씀을 선포할 권세를 하나님께로부터 위임받은 자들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 즉시 권세를 가지게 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나니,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믿는 자들입니다. 이미 우리는 권세자가 되었습니다. 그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이고 말씀을 선포하는 권세이고 세상을 향한 중보기도를 드리는 중보기도의 권세자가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여러분 말씀을 선포할 때 역사가 나타나고요, 말씀을 선포할 때 우리가 권세자의 능력이 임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그냥 내 속에만 가둬두고 있으면 안 돼요. 계속해서 입을 벌려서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된 것입니다. 제가 이십 대 초 청년 때 만나는 사람들에게 계속해서 은혜를 나누고 말씀을 전했어요. 그러니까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요, 계속 만나는 사람들마다 말씀을 나누고 은혜를 나누니까 이 말씀이 내 안에서 불이 되더라고요. 할렐루야. 이 말씀이 내 안에서 먼저 살아 역사하는 거예요. 상대방의 역사하는 거 하나님께서, 그거는 하나님께서 하시는 기 때문에 제가 잘 모를 수 있지만, 이미 내 안에서 계속 말씀을 전할 때 내 안에서 그 말씀이 확신이 되고 능력으로 임하고 축복으로 임하고 뜨거운 감동과 뜨거운 사랑으로 임하는 걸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입을 벌려 계속해서 말씀을 전하세요. 은혜를 나누십시오. 하나님을 전파하십시오. 그러면 다른 사람이 변화되기 전에 내가 변화된 것입니다. 내 안에 하나님의 놀라운 임재와 성령의 감동이 넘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사자를 통해 백성들에게 명령하고 있는 것입니다. 진리는 이것이다. 나의 뜻은 이것이다. 여러분, 하나님은 명령자이시고 세상의 왕이시고 모든 백성은 그의 명령에 복종해야 됩니다. 여러분, 옛날 이제 이제 우리도 그렇고 왕이 행차할 때 왕이 나신다 이렇게 앞에서 이렇게 그 선포한 자 있지 않습니까? 왕이 왕이 나신다, 임금이 나가신다. 예. 그 백성들은 다 이렇게 그 앞에 길거리에서 이렇게 다 부복해가지고 임금이 지나가는 동안 엎드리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바로 그런 자들이에요. 왕이 오신다. 왕이 오신다. 주님은 다시 오십니다. 만왕의 왕은 다시 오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선포하는 이 메시지에는 종말론적인 메시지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죄사함 받고 구원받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은 다시 오십니다. 왕이 오십니다. 우리는 왕을 선포하는 선포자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바로 왕의 대사들입니다. 천국 대사들인 것입니다. 이런 자긍심을 가지십시오. 이런 자부심을 가지세요. 그리고 입을 벌려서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선포하십시오. 그분이 왕임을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이 민족과 이 별내 땅과 열방 가운데 이 예수님을 선포하는 왕의 대사의 아름다운 삶을 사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 저희들이 주 앞에 나와서 예배드리며 또 말씀을 받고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늘은 주의 영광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해와 달과 별들도 주의 영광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주님, 우리도 주의 아름다운 영광을 선포하게 하옵소서. 가장 아름다우신 이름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인정하시는 복음을 전한 자의 발이 어찌 아름다운지 주님, 우리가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아름다운 인생 살게 하여 주옵소서. 주 여호와의 말씀이 이러하시다. 하나님은 당신의 사자를 보내셔서 명령할 권세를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이미 자녀됨의 권세가 있습니다. 말씀을 선포할 권세가 있습니다. 우리는 기도의 권세를 이미 가졌습니다. 주님, 이 권세를 썩히지 않게 하시고 선포하게 하옵소서. 사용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만왕의 왕이신 주님을 선포할 때마다 악한 권세들이 무너지게 하여 주시고 백성들의 영혼들이 엎드리게 하여 주셔서 우리가 가는 곳마다 사람들이 주 앞에 복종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우리에게 그 능력과 권세를 주심을 감사합니다. 그 권세를 사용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냄을 수만 영들을 구원케 하시는 주의 도구로 사용하심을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